안녕하세요, 야쿠시입니다. 자, 오늘은 모래에다가 발을 묻기 놀이를 할 건데, 오늘은 좀 특별 게스트가 하나, 둘, 셋, 세 명이나 됩니다. 자, 발을 묶고 있는 A 게스트, 지금 도와주고 있는 B 게스트, 도와주고 있는 C 게스트.
미잖아. 끊어, 끊어.
자, 그리고 묵고 있는 A 게스트는 아까 말했죠? 자, 그래서 제가 일단 물을 떠와야 되기 때문에, 자, 묵고 있어. 나 물통. 자, 여기 쓰레기통이 물통이거든요. 제가
쓰레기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아, 온다, 온다.
<laughs> 개 귀엽다.
여기 빗자루. 자, 여러분들, 자, 이제 내가 갔다 오는 동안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세요. 이렇게 해. 이거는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럼 여기 모래가 묻죠? 그럼 이건 버려요. 헤헤헤. 으야.
돼.
셀프처럼. 자, 지금 상태는 지금 이까지 올라왔고요. 자, 여기는 자, 일산지 해수욕장입니다.
아, 다리 아파.
지금 낮에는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밤에 왔거든요. 아까 내가 뭐라 했지? 내가 갔다 오는 동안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세요. 이렇게 해. 자, 제 손은 지금 이런 상태고요. 물 쏟았어. 내가.
좋아.
자, 여기 홈이.
와, 야.
지금 진짜 많이 묻었다.
우와.
저거 줘봐. 그거. 자, 여기다가 모래를 이렇게 담아주고, 그 다음에
거의 다 안 돌아봤잖아요.
이 정도 더? 보여? 안 보여? 이 정도 더? 이렇게 해줘. 이거를
와.
이렇게
뒤를 좀 해야겠다.
자, 이렇게 이제 불도저로 밀어줍니다.
앞은 완벽하다, 이제.
안 돼.
안 돼! 무거워!
힘주고 있지. 힘줬지 방금 형.
야, 힘줬는데 금이 안 간다. 우리 야쿠자.
야쿠시.
야쿠시, 그래.
여기다 모래 좀 해줘. 여기다 두꺼비 집 만들자.
<laughs> 두꺼비지. 와.
여기를 좀 파고, 좀 많이 파고, 이제 내 손을 묻어. 해줘, 형아.
아, 야, 내 지금, 아, 야, 몸이 안 굽혀지거든.
형 해줘. 내 손도 해줘. 두꺼비 집 만들자. 거기다 물 해가지고 내 손에도 다 부어줘. 자, 뒤에서 하고 계신.
이제 내 몸 빼도 되나?
기다려.
안 돼. 형 나한테 해줘야지.
어이, 물. 물 다 쓰면 어떡해.
잠깐만. 갔어.
물 형이 이제 받아와.
야, 이제 힘들냐, 살살.
훔쳐간다 그러면.
그렇지. 똥을 바르고 있죠.
<laughs> 자, 이거 하는 동안 구독하기 한 번씩.
<laughs>
자, 구독을 하면은, 자, 제가 그거, 업로드를 할 때마다 님들이 볼 수 있고요. 아, 어쨌든 좋습니다.
님들이.
자, 구독하기 한 번씩.
핵귀염.
뒤에 누구 왔다.
괴물이 출연하였고요. 제 동생이 게스트 몇인지 모르겠고요.
물 조금만 더 가져와봐.
게스트 1화 칩시다.
잘생겼어요. 잘생겼죠?
야, 이제 다리 피가 안 통하는 것 같다, 여기서. 아니네, 피는 통한다, 아직.
안 돼! 망쳤어! 두꺼비지!
아, 왜 우리 집 꼬라지?
<laughs>
물 조금만 더 가져올래?
자, 제가 이걸 업로드 할 때쯤이면 새 계정을 만들어서 야쿠시와 친구들이라고.
우와. 야쿠자와 친구들.
야쿠시. 아, 그냥 야쿠시라고 하고, 다음에 친구들도 할게. 제 친구들. 여기 있는 사람들은.
흐리야. 야, 아.
What the hell? 차! 차! 어! 폭죽! 와, 폭죽이다!
넘어졌죠, 야코시. 야코시 넘어졌다.
아, 탄 냄새! 대박. 여기 지렁이 발견! 양파링 지렁이 발견.
내가 던져놓은 거야, 개미 오빠가.
핵귀염.
내 발로 다 파.
아, 냄새.
와, 냄새.
야, 내 다음 누구 할래?
저요! 야쿠시가 다음에.
알았다.
지금 몇 분이야, 근데?
몰라.
몇 분 됐어?
6분 40초.
이거 15분 넘으면 업로드 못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편집하는
8분 되면 하자, 8분.
알았다.
아이.
앱은 5분이 넘으면 업로드를 못해가지고 이번에는 편집을 안 하겠습니다.
8분 안 돼. 8분 안 돼. 계속 두드려. 내가 그거 올릴 테니까 두드려. 내가 올려줄 테니까 두드려. 두드려, 두드려. 평평하게. 밑에도, 밑에도.
제가 최소한 편집을 해가지고 자, 지금 상황은 이 정도. 아, 탄 냄새.
아이고, 허리야.
지금 몇 분 됐어? 8분 되면 빼기로 했지.
30초 남았다.
30초. 쳤어.
<laughs>
<laughs> 엄마 신발이 묻혔다.
안 돼요, 빠지. 아이고, 야쿠자 형님, 살살 해주십시오.
<laughs> 야구씨.
<laughs> 자, 지금 묻히고 있는 사람이 야쿠자를 좋아해서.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크세요. 형, 오빠를 찍어줘. 예, 힘들어. 이제 뺄까? 몇 초 남았어.
지금 8분 15초.
끝! 빼! 이거.
자, 니가 이제 들고 있어라.
나 손에 모래투성인데.
이제 끝난 건가?
빼, 뽑아, 뽑아, 뽑아,
해볼까?
끝난 건가?
뽑아봐.
아, 자, 누가 더.
잠깐, 그냥 들고 뽑아.
이제 안다, 눕는다.
아, 예, 예, 꼬미!
잠깐, 잠깐, 내가 이거 팔 테니까 형 찍어.
아, 팔 파지 말고 일단.
알겠어.
얼마나 버티는지 봐야지.
자.
자, 이렇게 놔두면 되겠지.
안 돼, 잠깐만, 잠깐만.